그들은 남편이 뭔가를 하도록 허락하지 않는 사실에 불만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자신을 지키기 위해 일어서는 것이 두려워하며 결혼 생활에서 자신만의 공간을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우리의 도덕관은 때때로 조금씩 다르지만 인간으로서 진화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많은 부부에게는 어떨까요? 그는 과부이고 자녀가 있으며 나 또한 과부이고 내 자녀가 있습니다. 아마 함께 살기를 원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함께 살아도 괜찮을까요? 사실 오십 세 이후의 사랑이라는 책에 이 주제에 대한 한 챕터가 있습니다. 결혼할지 함께 살지 아니면 따로 살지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유럽에서는 따로 살면서 함께 사는 사람들, 레이트스라는 용어가 있으며 이 선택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함께 사는 것이 괜찮습니다. 예전에는 동거가 죄악처럼 여겨졌지만 이제 그런 낙인은 사라졌습니다. 실제로 결혼하지 않고 함께 사는 나이든 부부의 수는 지난 이십 년 동안 네 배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증가 추세는 각자 집에 살면서도 오랫동안 계속 함께 지내는 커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그의 아이들이 집에 와서 뛰어다녀도 괜찮습니다. 그건 그녀의 집이니까요. 아침형 인간인 당신과 밤늦게까지 활동하는 그녀가 따로 있을 수 있습니다. 서로 가까이에 있을 필요 없이 사랑하고 동료애를 부정적인 특성의 긍정적인 버전을 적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애정이 부족했다, 평등하게 대해주지 않았다 등을 적고 오른쪽에는 애정 표현을 해주는 사람을 원한다, 나를 존중하고 평등하게 대하는 사람을 원한다는 식으로 작성합니다. 그 후 데이트를 시작하거나 온라인에서 사람들의 프로필을 읽을 때 이메일을 주고받거나 전화 통화를 하거나 만남을 가지며 이 사람이 그런 긍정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의식적으로 확인해 보세요. 정말 중요한 것은 그런 특성들입니다. 그 사람이 큰 직업을 가졌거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거나 외모가 어떠냐는 문제보다 훌륭한 유머 감각과 사랑스러운 성격을 가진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이건 정말 사실입니다. 아마 여성들은 외모에 대해 좀 더 개방적이고 친절할 수 있겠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건 내면적인 특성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새로운 관계를 찾을 때 분명히 우리가 찾고 끌리는 성격이나 특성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진정으로 원하는 관계를 찾을 수 있을까요? 그 과정이 있을까요? 사실 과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오십 이후의 사랑이라는 책의 한 챕터에서 여러분에게 연습을 제안하는데 종이에 두 줄을 그려 왼쪽에는 이전의 결혼이나 관계에서 경험한 부정적인 특성을 적고 오른쪽에는 그 부정적인 특성의 긍정적인 버전을 적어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애정이 부족했다, 나를 평등하게 대하지 않았다 등 부정적인 특성을 적고 부정적인 특성의 긍정적인 버전을 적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애정이 부족했다, 평등하게 대해주지 않았다 등을 적고 오른쪽에는 애정 표현을 해주는 사람을 원한다, 나를 존중하고 평등하게 대하는 사람을 원한다는 식으로 작성합니다. 그 후 데이트를 시작하거나 온라인에서 사람들의 프로필을 읽을 때 이메일을 주고받거나 전화 통화를 하거나 만남을 가지며 이 사람이 그런 긍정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의식적으로 확인해 보세요. 정말 중요한 것은 그런 특성들입니다. 그 사람이 큰 직업을 가졌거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거나 외모가 어떠냐는 문제보다 훌륭한 유머 감각과 사랑스러운 성격을 가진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이건 정말 사실입니다. 아마 여성들은 외모에 대해 좀 더 개방적이고 친절할 수 있겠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건 내면적인 특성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새로운 관계를 찾을 때 분명히 우리가 찾고 끌리는 성격이나 특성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진정으로 원하는 관계를 찾을 수 있을까요? 그 과정이 있을까요? 사실 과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오십 이후의 사랑이라는 책의 한 챕터에서 여러분에게 연습을 제안하는데 종이에 두 줄을 그려 왼쪽에는 이전의 결혼이나 관계에서 경험한 부정적인 특성을 적고 오른쪽에는 그 부정적인 특성의 긍정적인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어. 정말 흥미롭고 많은 사람들에게 거절을 너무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도록 돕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 누군가를 만나는 데는 많은 요소들이 작용하니까. 특히 남자의 머릿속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정확히 다를 수 있어. 남자는 화성인이고 여자는 금성인이라고 나는 진심으로 믿어. 그럼 성숙한 관계에서 남자들이 찾고 있는 것과 우리가 찾고 있는 것의 차이점이 무엇일까? 나는 그게 그렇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 성숙한 남자도 정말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있어. 자신의 경험을 나눌 수 있고 자녀를 키운 경험이 있는 사람, 문제를 가진 자녀가 있을 수 있는 사람, 어머니를 잃은 경험이 있거나 노부모를 돌보고 있는 사람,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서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있어. 그리고 공유하고 배려하는 사람이 필요해. 또한 성적인 수준에서도 맞는 사람을 찾고 있지. 어떤 남자들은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만족스러워. 특히 팔십 대라면 더 그렇지. 물론 다른 많은 일들이 할 수 있다고 권장하지만 만약 서로 성적 욕구나 신체적 친밀감을 원한다면 그건 남자에게도 중요해. 더 이상 할 수 없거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남자들은 매우 민감하거나 두려워할 수 있어. 거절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제 장의에 훌륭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남자와 여자는 다섯 번째 데이트에서 칠십 대가 되었는데 그녀의 소파에서 열정적으로 키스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때 갑자기 남자가 말합니다. 잠깐, 내가 말해야 할 게 있어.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도록 하는 게 어려운 일이죠. 저는 당신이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만약 파트너가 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당신이 새로운 것을 해보세요. 정말 모험적인 일을 해보고 세상 밖으로 나가보세요. 나이에 따라 바위 등반이나 하이킹 아니면 에스에프 책클럽 같은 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이든 새로운 일을 해보면 조금은 달라질 것입니다. 그 거절과 관련된 이야기가 제 장에 있습니다. 이 남자와 여자가 다섯 번째 데이트에서 칠십 대에 접어들고 소파에서 열정적으로 키스를 하던 중 남자가 갑자기 잠깐만 할 말이 있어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나는 혈관 질환이 있어서 발기가 되지 않거나 성관계를 가질 수 없다. 하지만 나는 당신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다. 고 말합니다. 그녀는 좋아요. 저는 성관계를 가질 수 없어요. 너무 아프거든요. 라고 대답하고 그들은 훌륭한 성적인 관계를 맺었습니다. 정말 멋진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변화하는 게 확실합니다. 그렇다면 오랫동안 결혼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도 결국 똑같은 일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은 파트너와 오랜 시간 함께 지내고 있는데 점점 채워야 하고 친구나 활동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죠. 그리고 내가 만족감을 느낄수록 파트너에게 더 많이 줄 수 있고 더 흥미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백 퍼센트 동의해요. 그런데 때때로 남편이 너무 통제적이고 혼자 뭔가 하는 걸 싫어하거나 다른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것에 대해 불만을 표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문제로 삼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질문을 받기도 해요. 그런 경우에는 용기를 가지라고 말해요. 당신은 지금 중요한 시점에 왔고 원한다면 그것을 해야 한다고요. 만약 남편이 그렇게 통제적이고 문제가 많다면 부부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거예요. 그건 좋은 아이디어지만 많은 여성들이 오랫동안 관계나 결혼을 유지하다 보면 수동적이거나 수동 공격적으로 변할 수 있어요. 진정한 사랑을 나누지만 같은 집에 살지 않는 것. 그것은 정말 좋은 조언이에요. 또 다른 질문이 있다면 오늘 우리가 다루는 가정들이라면 만약에 만나서 두 사람 모두 자녀가 있고 실제로 결혼을 하고 서류에 서명한 후 함께 살게 된다면 자녀들이 새로 생긴 이 사람을 만나면서 자신들의 재산을 빼앗길까 두려워하며 내가 마땅히 받을 것을 잃게 될까 걱정할 때 그러면 자녀들과 재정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내가 만난 많은 부부들과 이혼 전문 약 사 년이 되었지만 여전히 그 집이 자신의 집이 아닌 것 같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그것에 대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사실 어떤 부부들에게는 이것이 큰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녀가 그의 집으로 이사하거나 그가 그녀의 집으로 이사했을 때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가서 아주 진지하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소파를 옮기는 것이 아니라 나는 여기서 살면서 내 의견이 반영되지 않는 것 같고 이곳이 집처럼 느껴지지 않는다. 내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가 손님 방을 그냥 놔두지 말고 그곳을 내가 원하는 대로 꾸미고 내 사무실로 사용하게 해달라고 요청해야 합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해보자고 하고 우리 둘 모두 이 공간을 함께 살면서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해 잘 협의해보자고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말은 진지하고 친절하게 하되 대립적이지 않게 해야 하며 그것이 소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관계에 관한 것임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저는 그녀에게 그 조언을 해줬고 그녀가 정말로 그 조언을 따르기를 바랍니다. 그 후 그녀가 그 말을 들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당신은 장거리 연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들이 같은 도시나 주에 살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연애는 어떻게 이루어질 수 서로에게 더 좋을 거라고요. 진지하고 친절하게 말하되 대립적인 느낌이 들지 않게 하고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해요. 저는 그녀에게 그런 조언을 해줬고 그녀가 그걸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녀가 당신의 말을 들으면 어떨까요? 그리고 장거리 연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온라인에서 만난 사람들은 같은 도시에 살지 않거나 같은 주에 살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장거리 연애는 어떻게 잘 될 수 있을까요? 그들은 자신에게 긍정적인 미래를 상상하고 부정적이고 두려운 생각에서 벗어나도록 돕기 위해 노력합니다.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또는 내가 찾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라는 부정적인 생각을 자주 듣습니다. 사실 오십 세 이상의 사람들이 이혼하는 비율이 급증하고 있고 새로운 사람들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세요. 저는 오십 세 이후의 사랑이라는 책에서 이러한 부정적인 신화를 깨는 방법에 대해 한 장을 할애했습니다. 주위를 보면 여러분보다 덜 매력적이거나 덜 똑똑하거나 덜 부유한 사람들이 매일 새로운 사람들과 파트너가 됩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태도를 가지고 현실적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혹시 안 될 수도 있지만 통계적으로 볼 때 될 확률이 더 높습니다. 이제 책에 대해 결론을 짓고 우리가 왜 이 책을 읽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사랑스러우세요. 제 사랑을 전해주세요. 아마존과 반스앤노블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고 하셨죠. 어쨌든 많은 사랑을 보내고 뉴욕시에도 제 사랑을 전합니다. 다시 대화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책이 잘 되길 기원합니다. 정말 감사드려요. 훌륭한 인터뷰어였어요. 부정적인 태도를 없애고 그것을 긍정적인 현실로 맞서는 방법에 대한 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세 이후 사랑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며 제 책이 시작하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절대적으로 사실이라고 확신하는 이유는 제가 책을 읽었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했지만 모든 페이지를 즐겼습니다. 당신의 조언은 훌륭하며 다양한 의견을 가진 많은 사람들을 인터뷰하여 이 멋진 책 오십 세 이후의 사랑을 완성하셨습니다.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아마존, 반스앤노블 등 어디서든 구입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사랑스러우세요. 제 사랑을 전해주세요. 아, 반스앤노블, 아마존에서 구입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죠? 아무튼 많은 사랑을 보내며 뉴욕시에 대한 제 사랑도 함께 전해요. 다시 대화할 수 있기를 바라며 책이 잘 되기를 기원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훌륭한 인터뷰어였어요.